오늘 잠언 보니까 20번째 설교더라고요. 잠언 12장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는 말이란 제목으로 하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부터 한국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가 언어의 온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언어에도요 온도가 있습니다. 차갑기도 하고요, 따뜻하기도 합니다. 그 책에 나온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 들릴 때마다 깨닫는 게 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저마다 힘겨운 싸움을 벌이는 공간에서는 언어가 꽤 밀도 있게 전달된다는 사실이다. 특히 말기암 환자가 돌봄을 받는 호스피스 병동에서는 말 한마디의 값어치와 무게가 어마어마하다. 당연한 일이다. 우리가 절박한 상황에서 눈과 귀로 받아들이는 언어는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크고 작은 동심원을 그리며 마음 깊숙이 퍼져나가기 마련이니까. 몇 해 전 일이다. 일산에 있는 병원에서 어머니가 수술을 받았다. 진료 과정은 다른 병원과 별 차이가 없었는데 의료진이 환자를 부르는 호칭이 다소 낯설게 느껴졌다. 한 번은 나이 지긋한 의사가 회진차 병실에 들어왔는데 그는 팔순을 훌쩍 넘긴 환자들을 대할 때도 환자님, 어르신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박전무님, 김 여사님 하고 인사를 건넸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소박한 의문이 뭉게구름처럼 솟아올랐다. 이유가 뭘까? 왜 저렇게 부르는 걸까? 어머니가 퇴원하는 날 담당 의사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어 물어보았다. 환자에게 환이 아플 환이잖아요. 자꾸 환자라고 하면 더 아파요. 게다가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호칭을 싫어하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은퇴 전 직함을 불러드리죠. 그러면 병마와 싸우려는 의지를 더 굳게 다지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일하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바람이 가슴 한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어요. 병원에서는 사람의 말 한마디가 의술이 될 수도 있어요. 라는 내용을 읽었습니다. 몸이 아파서 병원을 찾은 이들에게 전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 그것이 의술이 됩니다. 그것처럼 여러분, 영혼이 아파서 그리고 마음이 아파서 교회를 찾은 이들에게 우리가 전하는 귀한 말, 복된 말, 축복의 말, 사랑의 말 한마디는 그들의 영혼을 살리고 그들의 마음을 회복하기도 하고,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싸움의 불씨가 되고 잔인한 말 한마디가 삶을 파괴합니다. 쓰디쓴 말 한마디가 증오의 씨를 뿌리고 무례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불을 꺼버립니다. 하지만 은혜로운 말 한마디가 길을 평탄하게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때로는 맞는 말 한마디가 긴장을 풀어주고 사랑의 말 한마디가 축복을 줍니다. 이처럼 말은 그 사람에서 나와서 누군가를 살리는 데 사용하기도 하고, 누군가의 입에서 나와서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이라는 것이 중요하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용하는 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귀하게 은혜를 받은 우리는 우리의 말 가운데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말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보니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한 모든 말이 있죠. 그 모든 말들에 대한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언젠가 우리가 한 모든 말에 대해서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한 그 모든 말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건 저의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에 이렇게 직접 35절부터 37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한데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기 마련이다. 선한 사람은 마음속에 쌓인 선으로 선한 말을 하고, 악한 사람은 마음속에 쌓인 악으로 악한 말을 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은 함부로 지껄인 모든 말에 대해서 심판 날에 해명을 해야 한다. 내가 한 말에 따라서 내가 무죄가 되기도 하고 유죄가 되기도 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십니다. 그러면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말을 하게 하죠. 하나님이 기뻐하게 하시는 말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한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함부로 성경 표현대로 지껄이는 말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거룩한 성령을 주었는데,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게 했는데 너는 너희 안에 있는 성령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순간 그 말을 했느냐? 그 말을 한 것에 대해서 한번 해명해 보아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우리의 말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말을 했습니까? 오늘 하루 가족과 함께 있으면서, 직장 동료와 함께 있으면서 수많은 손님들에게 여러분 어떤 말을 했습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한 말은 곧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이 중요한 것은, 말이라는 것은 내가 나에게 하는 것보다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다른 사람에게 하는 거예요. 곧 말이라는 것은 관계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통해서 관계를 만들어가고 말을 통해서 그 관계를 이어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로 하나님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것을 우리가 말로서 실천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사단이 원하는 것처럼 우리는 이 말을 통해 이웃을 저주를 할 수 있는 죄의 실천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이 의인인지 그 사람이 악인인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이 쌓인 것에서 그 사람이 쌓아놓은 것이 넘쳐 흘러나오는 것이 말입니다. 곧 우리에게 선한 것이 쌓였다면, 우리에게 믿음이 쌓였다면, 다른 사람을 긍휼하게 여기는 마음이 쌓였다면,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쌓여 있다면 우리의 입으로 흘러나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악한 것이 쌓여 있다면, 여전히 누군가를 미워하고 여전히 누군가를 증오하고 여전히 누군가를 향한 상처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나오는 것이 바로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잠언 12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한 사람들이 모입니다. 악한 사람들이 모이면 하는 말이 뭡니까? 저 사람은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그렇지만 진리가 있는 사람들, 의인이 있는 사람들이 모이면 그들이 하는 말이 어떻게 하면 저 영혼을 구원할 수 있을까? 내가 모였을 때, 우리가 모였을 때 하는 말이 누군가를 살리는 말, 누군가를 엿보아, 누군가를 곰곰이 살펴보아 죽이자, 피를 흘리자라고 했다면 성경은 악인의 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모여서 저 사람이 지쳐 있는데, 저 사람이 지금 힘들어 있는데, 저 사람이 넘어져 있는데 어떻게 그를 건져 일으켜 세울 수 있을까?
그 영혼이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되는데 라는 말을 한다면 그들의 모임은 의인의 입술이라고 잠언 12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잠언 12장에 보면 이렇게 말에 대한 중요한 영적인 교훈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입니다. 악인은 입술의 허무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쉬운 메시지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나쁜 사람들은 험담으로 곤경에 처하지만 착한 사람들은 대화를 나눔으로 곤경에서 벗어나게 된다. 나쁜 이야기를 하면 그 험담 때문에 그들이 위기에 처하게 되지만 믿음의 선한 사람들이 모이면 그 나눔의 대화 때문에 위기를 벗어나게 됩니다. 14절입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쉬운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사람은 자기 손으로 일한 만큼 그 대가를 보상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기 입에서 무슨 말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열매를 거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거두는 열매가 있습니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손으로 열심히 일한 것만큼 거두는 것처럼 내가 입술로 뿌려놓은 것만큼 내가 그것을 거두게 된다라는 거죠. 18절 말씀입니다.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다른 말로 하면 무분별한 말은 난도질로 상처를 주지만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상처를 아물게 한다. 여러분, 여러분의 말은 누군가를 난도질한 상처의 말입니까? 아니면 아픈 누군가에게 힘을 얻게 한 양약과도 같은 말이었습니까? 19절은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라. 곧 진실한 말은 영원토록 남지만 거짓말은 오래 가지 못하고 한순간만 통한다는 겁니다. 22절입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사람은 미워하셔도 진실하게 사는 사람은, 곧 진실하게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그를 부르면서 기쁘게 여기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25절입니다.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마음속의 근심과 걱정은 사람을 침울하게 만들어 가라앉게 하지만 친절한 말은 사람을 기쁘게 하여 살아갈 용기를 북돋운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건넨 말은 누군가에게 그래, 다시 한번 내가 믿음으로 일어나리라. 그래, 내가 다시 한번 주님을 열심히 믿으리라 라는 말로 힘을 북돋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잠언에 있는 12장 이 모든 말씀을 들었다면 여러분 지금 어떤 말을 하셔야 됩니까? 어떤 분이 저희가 JGK 때 이런 얘기를 했었죠. 입술의 30초가 가슴에 30년이 된다. 입술의 30초의 말이 정말 아픈 말이었다면 누군가에게 30년 동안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의 입술에 누군가가 살리는 말이었다면 그 사람의 인생을 살리는 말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누구답게? 믿는 자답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해야 되는 것이 오늘 잠언 12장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말에 대한 것에 대해서 야고보서 3장에 나와요. 야고보서 3장을 쭉 읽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왜 말을 조심해야 되는지, 우리의 말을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큰 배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배가 있는데 그 배를 움직이는 게 뭐예요? 뒤에 있는 키 하나입니다. 뒤에 있는 키 하나가 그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수많은 일들을 결정하는 게 혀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혀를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혀를 잘못 사용함에 따라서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3장 9절부터 11절을 현대인의 성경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이 혀로 하나님을 찬송도 하고 그분의 모습으로 창조된 사람들을 저주도 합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함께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닮은 사람이라면, 그리스도 예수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우리가 지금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면, 우리가 오늘도 입술로 하나님을 기도하고 있다면 우리의 입술은 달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는 우리가 말을 할 때에 세 가지를 잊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 세 가지 잊지 않아야 될 그 첫 번째, 말은 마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을 해요. 근데 그 말은 어디서 시작돼요? 마음에서 시작돼서 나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4절 아까 말씀드렸죠. 바리새인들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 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늘 정죄하는 말입니다. 늘 판단하는 말입니다. 자신들은 거룩하고 고귀하다라는 말을 하지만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예수님이 정확하게 진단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들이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 너희들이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너희들이 사람을 판단하는 것, 너희들 마음속에 긍휼과 용서와 사랑과 사랑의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그들은 겉으로는 선한 말을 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하는 말을 하지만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속에는 악한 마음, 교만한 마음이 가득 차고 있기 때문에 보는 사람들마다 그를 향한 정죄의 마음이 시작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지만 그들의 속은 독으로 가득 차 있는 독사와 같다라는 겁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오늘 여러분이 뱉었던 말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했을 때, 아, 그건 정말 잘못된 말이야. 그 말의 시작은 내 마음에서 품었던 잘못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상대에 대한 불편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불편한 말이 나가는 거죠. 그 상대에 대한 싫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상처받건 안 받건 싫어하는 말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십니다. 그 성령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마음이 흘러 내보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선한 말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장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고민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예수님이 사람을 바라볼 때에 그를 긍휼한 눈으로 바라보셨고, 예수님이 사람을 대할 때 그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셨고, 예수님이 누군가가 다가왔을 때 그를 밀쳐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품으려고 했던 예수님의 마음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이제 우리가 말할 때 누구 말처럼? 예수님처럼 말하게 하는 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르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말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의 공생애 기간 동안 우리를 살리는 말을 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듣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입술이 부정합니까? 내 입술이 경건하지 못합니까? 구별되지 못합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정결하지 못한데 어떻게 선한 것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잠언 12장 20절 말씀처럼 악을 품은 마음에는 속임이 있지만 화평을 품은 마음에는 희락이 있다라는 겁니다. 마음에 악을 품고 있다면 그 악이 우리로 하여금 누군가를 속이게 하지만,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지옥되게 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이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천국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의 마음이 천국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천국이다 보니까 뭐예요? 뭐든지 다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한 것이죠. 여러분, 말은 마음에서부터 시작하기에 여러분의 마음을 정결한 것으로, 선한 것으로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말에는 사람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을 잘하는 것과 잘 말하는 것 같은 건가요? 다른 건가요? 저 사람 말을 잘해요. 그쵸? 근데 잘 말하는 것과 말을 잘하는 것은 다릅니다. 말을 잘하는 것, 제가 여기 말하죠. 말하는 것은 뭐예요? 입의 모양, 성대, 목소리, 그리고 머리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잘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의 신앙과 품은 인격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예, 우리는 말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우리는 예전 같았으면 우리 예전에 약장수 아저씨들이라 하죠. 약장수 아저씨들 말을 너무 잘합니다. 그분들의 말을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약을 마시고 싶어집니다. 한국에 가면 제일 재밌는 프로가 있습니다, 여러분. 홈쇼핑 프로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볼 수 있습니다. 딱 보면 어때요? 저 호스트의 말을 들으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지갑에서 신용카드를 꺼내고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한 손에는 전화기를 들고 있습니다. 말을 참 잘하니까 어떻게 홀딱 넘어가는 거죠. 뭐 보험 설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렇죠? 보험 아주머니들 말 정말 잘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내 인생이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가 내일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보험 빨리 하나 더 들어서 사인을 당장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분들은 말을 잘합니다. 근데 이 말을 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을 잘한다는 것은 시작은 자기를 위한 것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들 왜 말 잘합니까? 이익을 얻기 위해서요. 약장수가 약을 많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말을 잘해야 됩니다. 쇼 호스트들이 말을 왜 잘해야 됩니까? 물건을 많이 팔아야 되니까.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까? 그것이 말을 잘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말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잘 말한다라는 것은 진실되게 말하는 것이죠. 말을 세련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말을 잘 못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유창하게 설교하지 못하신 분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외경에 보면 사도 바울의 외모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쓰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외모뿐만 아니라 병에 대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안질 아니면 간질이라는 병을 그는 앓았어요. 그는 말도 잘 못합니다. 몸의 연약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는 어떻습니까? 그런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약성경 27권 중에 13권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말을 유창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은 진실된 말이었습니다. 그의 말은 달변가처럼 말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떠듬거렸던 말이기도 하지만 그의 말에는 능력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닌 사실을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실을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진실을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말에 따른 결과도 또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잠언 16장 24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말만 잘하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실된 말을 하면, 진실된 말은, 선한 말은 꿀송이처럼 달아서 그것을 먹는 사람, 그것을 듣는 사람, 그 사람의 뼈에까지 들어가 그의 뼈를 고치는 양약이 된다는 거죠. 성경의 비밀은 말을 하는 자나 말을 듣는 자, 그 모두에게 선한 말은 꿀송이처럼 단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쓴 말을 하면요, 내 입도 씁니다.
내가 단말을 하면 내 입도 답니다. 여러분이 단말을 하면 그 사람을 듣는 그 사람도 그 달콤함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이 쓴말을 하면 듣는 사람도 쓴맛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군가에게 말을 한다는 것은 곧 그에게 양약이 되는 말, 그에게 복이 되는 말, 그에게 축복이 되는 말을 해야 됩니다. 곧 그것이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약은 살리는 것입니다. 말을 할 때마다 나의 말이 그 사람에게 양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말을 할 때 잊지 않아야 될 것은 말에는 책임이 있다라는 것, 영적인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37절에 보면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가 살아간 인생 가운데 우리는 수많은 말을 하게 될 것이죠. 수많은 말을 해왔고, 근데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네가 한 그 말을 통해 너는 받게 될 것이다. 의로움을 말했다면 너는 의로움을 받게 될 것이다. 너는 정죄함을, 죄를 말했다면 정죄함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에 대한 책임이 있음을 잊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전에 김숙희 권사님이 카톡 사진을 저한테 하나 보내신 것이 있어요. 양파를 두 개를 키우시더라고요. 양파를 똑같은 환경 가운데 키웠습니다. 그래서 약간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옛날에 했던 것처럼 어떤 아나운서가 쌀을 향해서 나쁜 말 좋은 말을 했던 것처럼 권사님이 실험을 하셨더라고요. 이쪽 양파에게는 좋은 말, 칭찬의 말, 격려의 말. 이쪽 양파에는 미움의 말, 책망의 말, 심판의 말을 했더래요. 똑같은 양파입니다. 똑같이 물 갈아주고 똑같은 햇빛에 다는 건데 뿌리의 속도가 다르더라고요. 처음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셨었고, 그리고 일주일 뒤에 사진을 보내주고 그 다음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에게 하는 그 말, 여러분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누구의 말을 듣고 자라게 됩니까? 여러분의 말을 듣고 자라게 됩니다. 여러분의 말이 자녀에게 영양분이 됩니다. 여러분의 말이 자녀들의 마음에 채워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격려와 위로와 사랑과 아름다운 말을 들었다면 그 아이는 들은 말을 가지고 커서 격려와 위로와 사랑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어려서부터 부정적인 말을 들은 아이는 들은 것이 그 말이기 때문에 커서도 다른 친구들에게, 다른 아이들에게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모든 말들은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진 그릇과 쏟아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고 비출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자녀들에게 하는 그 말, 우리가 아내에게 한 말, 우리가 남편에게 했던 그 말, 우리가 쓸어 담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입에서 나갈 때에 우리는 그 말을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말은 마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에 긍휼과 사랑과 그리고 말씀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말에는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꿀송이와 같은 양약과도 같은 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말에는 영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하는 모든 말을 듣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고 곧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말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말을 통해서 하는 우리도 살아나고 듣는 여러분의 가족과 이웃과 성도들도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사람을 살리는 복된 말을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말로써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교회 성도들에게 말로써 상처를 준 것이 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말을 듣고 상처받았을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저의 부족한 말을 듣고 아파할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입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통해 상처받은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살리는 말, 믿음의 말, 칭찬의 말, 격려의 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말을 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회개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